각설이계의 디카프리오 누군지 아시죠? 출발하겠습니다. 각설이 각설이 최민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바랍니다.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지금 털털게 살고 작은 이 도령수는 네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강도 지지려니 왜 같이 단첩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아배도 내 사랑아. 아따 그냥 잘하네 잘이여. 나는 박수 받으려고 나온 것도 아닌 게 박수 안 쳐도 괜찮소. 인기 가수가 아니고 나는 그냥 제일 앞에 총알바지로 여러분들 분위기 잡으려고 나온 년인 게, 그래도 그렇지 눈 감으면 이거 명창이 와서 하신 줄 알겠지 누가 미친 년인데 눈치나 채겠어? 그래 안 그래요? 시벌놈의 동네가 말은 아니면 아니다 기면 기다 얘기를 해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가. 그래 안 그래요? 욕을 들어 쳐먹어야 된다니까. 그러려면 오늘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올 한해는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개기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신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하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량 하옵시고 옥체보전 하옵시고 만수무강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앞을 보니 다 죽겠네 뒤를 보니 흥분되네 옆을 보니 존경되네 위를 보니 주축되네 밑을 보니 아이고야 똥을 싼들 미우리까 오줌을 싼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대한민국 만만세 우리나라 좋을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타를세 우리나라 좋을세 우리나라 만만세.
이세 저세 참새 철새 종달새 뻐꾹새, 오기만 하는 새, 가면 영원히 안 오는 새, 한 번 가면 돌아오지 않는 새, 이세 저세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딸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딸 데리러 오거든 달랜 놈이 하도 많아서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좌우지간 박수도 친 사람은 계속 쳐. 저 뒤에 안 친 놈들은 죽어도 안 쳐. 오는 정이 있으면 가는 정이 있고, 윗물이 맑으면 아랫물이 맑은 법, 상탁하고 정이라. 영어로는 give and take, 스펠링은 G I V E A N D T A K E, 주는 대로 받으니. 자, 지금 박수 치신 사장님들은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펴도 걸리지 마시고, 혹시라도 잘못 저지른 성폭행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뒤라도 미투에 걸리지 마시고 항상 바람 잘 피십시오. 그리고 지금 다 저 뒤에 박수 안 친 남자들 바람 필 때다 마누라한테 걸려가고 뒤져버려라 이 새끼들아. 다 오는 정 가는 정이요. 그리고 딱 나오니까 그래요. 날더러 저 미친년이 몸을 함부로 놀려서 아유, 꼭 오늘 저녁에 임신하시쇼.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고. 그래도 이렇게 왔으니까 그래도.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당했냐고 물어보는데 뭐 열 달 다 됐냐, 내 애기가 나올 때가 됐냐 물어보는데 솔직히 이거 가슴 아픈 사연인데 어저께 당했어, 어저께. 근데 엄청 큰 놈한테 당해갖고 누가 내 맘을 알아, 누가 내 맘을 알아. 어떻게 당했냐고 한번 물어나 봐봐. 술을 주는 술을 받아먹어. 내가 죽이려니 술을 받아먹어. 이놈이 나를 술을 먹여놓고 나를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 이렇게. 내가 그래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내가 죽이려니요, 안 돼요. 얼마나 부리쳤는데. 아이고 너희들은 재밌지만 이쪽에 있는 사람들 얼마나 궁금하겠냐. 그래 안 그래요? 사람은 똑같이 평등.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사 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국민은 똑같은 것이요. 아따 이거 외우니라고 뒤진 줄 알았네. 여기서도 아이고 아이고 이놈이 주는 술을 받아먹고 이렇게 펄러덩 털 올라가는 무엇이야? 이마 임신한 여자한테 붕알 달던 내가 뭐야 이 새끼야. 이건 없는 걸로 치고 연극이니까 연극으로 받아들여야 대놓고 붕알 달던 내가 뭐야. 연극의 삼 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삼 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삼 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없는 걸로 쳐. 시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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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번 더 남았지. 아이고. 항상 조심하십시오. 아이고, 나라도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이라도 건강하고 행복해야지. 그래도 오늘 우리 조은성 가수님의 우리 팬카페 신년에 오신 분 모두 즐겁게 해드려서 왔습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이걸 뭐라고 그래? 양념이라고 그래. 식당에서는 일반적으로 뭐라고 그래? 조미료. 대상 주식회사는 미원. 영어로는 엠에스지. 그 약자의 원어로도 알아야 돼. 원어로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은 뭐라고 하나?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우리 공부 많이 해. 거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 거송! 나쁜 사람이야. 어, F샵 올림 바장조. 오케이. 사예! 자, 사. 박수나 쳐도 돈 때문에 신경 쓰지 말고. 사! 그래도 오늘 사! 앉아 먹었지? 새끼들 너 뒤졌어 오늘. 이봐요 미운 사람아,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잔잔한 가슴 흔들어 놓고 모르는 채 가는 당신. 사랑 그 미소 다시 하는 그 손길 가슴에 남아있는 게 마치 내 마음도 자존심도 가져가지. 옛 보면서 미운 사람 나한테만 나쁜 사람이야. 잘한다. 여기를 좀 좀 찍어줘 여기를. 내가 제일 자랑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요. 자, 자, 찍으란다. 에이, 쏴! 돈 많은 별 연병을 하고 누구 이봐요 미운 사람아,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순수 잔잔한 가슴 흔들어 놓고 모르는 척하는 당신. 사랑은 그 미소 따스하던 그 손길 가슴에 남았는데 마치 뭐 내 마음도 자존심도 가져간 당신 보면서 미운 사람 나한테만 나쁜 새끼야. 아니 어머니 어느 먼저 받고 가만히 있어. 오만 원짜리 먼저 받고. 무엇이야? 네가 어머니가 오만 원짜리 먼저 받거냐 만 원짜리 받거냐. 사회생활 그렇게 다 하는 것이요. 뭘 뭐 주는 대로 받지 뭐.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래도 돈 주신 분들만 만수무강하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로 기도함 나오니 어찌 뭘 잘했다고 팁을 줬겠사옵니까? 하나님의 기도함 나오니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돈 준 사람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카페 회원님들 신년회니까 돈 안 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말이라도 항상 부처님의 마음으로 돈 안 줘도 괜찮습니다. 술 안 줘도 괜찮습니다. 마하반야 바라빌다 심경 마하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지미시바하 니미시바하. 입장을 바꿔놓고 네가 한번 해봐라. 엄들 얼마나 힘들겠냐 이 지미시바. 아이고 그 맥주나 하나 주시오. 아이, 야, 그래도 그리고 하도 시간을 지금 열한 시 십일 분 됐네. 아유, 아유, 시간 많은 게 아니라 지금 뒤에서 뒤에서 사실 이런데 사실 저, 저 인기 가수 나훈아 가수님이나 저 조용필 가수님 왔으면 몇 분까지 하고 끝내시 이런 얘기 안 해. 딱 나가니까 야 십오 분만 하고 내려와라 내려와라 연병. 근데 사람이 그런 것이 아니야 이 새끼들아. 사람이 쪽팔리게 대놓고 씨발 이게 뭐야 이게. 네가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해봐라 이 새끼들아. <laughs> 쪽팔리게. 에, 그나저나 이거 레퍼토리 레퍼토리고 요거 얘기 좀 떨어져야 게 요 형님 요 얘기를 한번 떨어져. 요 풍선인 게 그래야 내가 스텝 한 번만 해줘. 여, 여보 하면 나와갖고 여, 지금 말고 여보 하면 나오라고. 여보 하면 나와 풍선이나 한번 터쳐주면 돼. 자 준비 시작. 여보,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의 아기를 가졌어요. 여보, 여보! 안 나오고 뭐하냐. 타이밍을 잘 맞춰갖고 배로 터쳐주라고. 손으로 터치지 말고 이 모지라. 배로 배로 껴안고 배로 이렇게. 뭘 못해. 한 번만 해줘. 다 준비 시작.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의 아기를 가졌어요. 준비해 얼른. 그걸로 쑤시지 말고 젓가락을 왜 들고 와. 변태 아주. 그냥 배로 터치면 금방 터져 이거. 여보, 여보. 아, 나 차 튕겨 이런 이미. 하나 둘. 아, 요걸 튕기라고. 그러니까 하나 둘. 야 이미. 아, 요거를 팍 밀지 말고 팍 튕기라. 하나 둘. 헤헤 연병하다니. 너 집에서도 요렇게 하냐? 한번 하나 둘. 헤헤 이미. 다시 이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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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해 안돼 뒤 돌아봐. 에이, 골라도 이상한 놈을 골랐다. 아이고, 그냥 마지막 곡으로. 아이씨, 그, 저, 저, 아, 뭔 노래를 할까? 마지막 곡 하나만 더 할게. 뭔 노래로? 고장난 벽시기 이런 사람은 이제 요거 써먹을 데가 없는 사람이에요. 노래 들어보면 그 사람의 연봉, 그 사람의 직업 다 알아버릴 수가 있어. 뭔 노래를 좋아해요? 아? 항구의 남자 이런 사람들은 배 타는 놈들이야. 그렇게 항구의 남자.
노래 딱 들어보면 알아. 거기는 뭘 노래? 마지막 하나만 더. 어? 아미새? 우리 엿장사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 우리가 옆팔로 나가잖아. 도망가는 사람들 위해서 현철 가수님이 만들어 노래가 아미새요. 아미새 아미새 옆팔 때 도망가는 시방새 에라이 님이 씹새. 뭐 시켜도 그런 노래를 시키냐 이 새끼야. <laughs> 저것도 성품이 더러운 놈이네. 에라이 님이 씹새다 이 새끼야. 그런 노래를 시켜. 내가 수준 노래 거 아모르 파티 C마이너 다들 아 자자 자자 가자 가자. 이런 노래는 이런 노래 안 어울려. 옷을 의상을 갖춰 입어야. 그지라고 무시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는데. 야, 여러분 벗으면 남자들 니들 뒤졌어 이 새끼들. 니들 얼굴 보고 막 아까 막 미친년이 나온다고. 여자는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여기 이쁜 여자는 다 과거 있는 여자들이요. 어느 놈이 다 한 번씩 해도 한 여자들이요. 여자는 자고로 입도 작고 밑에도 작으면 일석이조. 입은 작은데 밑에가 큰 년은 황당무계. 입은 커도 밑에가 작고 이쁘면 불행 중 다행. 입도 큰 년이 밑도 크면 이판 사판 개판 공사판. 남자도 있어. 코가 크고 물건도 크면 금상첨화. 코는 큰데 물건이 작어 유명무실. 코는 작아도 물건이 커 천만다행. 코도 작은 놈이 물건도 작어 설상가상 첩첩산중 백해무익. 얼마나 공연. 지금부터 각설이 공연, 최민희 공연은 삼성, 엘지, 에스케이, 케이비, 국민은행, 에스케이주소, 일동제약, 아로나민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우루사, 지에스건설, 삼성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온맥주, 화이트 클라우드, 롯데조과, 주식회사 해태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엘지 하이마트, 엘지세탁기, 동도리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주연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주식회사 넥센, 동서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트초이스, 남양유업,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관광, 부곡하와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영등포구청 문화관광과 한국중공오십, 요식업협회, 영등포지회, 영삼호, 영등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영등포 해병대 전후회, 알로케이엠씨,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었다면 나는 결코 해병을 지원하지 않았을 것이다. Republic of Korea, 마린캅스, 백악관 웨딩홀, 그리고 조은성 가수님, 카페님 회원 협찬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차렷 영예. 아이고 이거 왜 오냐고 뒤진 줄 알았네 씨발 아주. 아이고 그냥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막 젖도 땡기고 죽겠네. 사실 몸매 잘 빠졌죠? 남자들 보고 흥분해 안 해? 안 돼? 그럼 너는 전립선 이상 있는 놈이요. 이런 걸 보고 흥분 안 하면 세상. 아휴 세상에 고맙습니다. 예, 푹 집어넣으시. 아휴 세상에 서비스 여자네. 아까 술.
뭐가 안 돼? 야, 내 붕알도 내 맘대로 뭐 네 허락을 맡아야 되냐? 네가 뭔데 안 된다 된다 해. 참, 이거는 정부에서 관리를 못하는 것이요. 쥐가 뭔데 안 돼? 그러면 내가 너네 그 팁 받았다고 붕알 만지 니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쥐, 아이고 이상한 여자네. 참 참 하다 본 게 이상하게 흘러나가네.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웃기려고 몸이 얼마나 가깝겠어. 이 젖도 봐봐. 집에서 처질까봐 젖도, 응? 젖도 관리를 하잖아. 불안하다 안 벗어. 봐봐. 너 저거. 젖이 처졌어 안 처졌어? 뭐시야? 그게 무슨, 이거 젖이 발가락이냐? 나 젖보지 욕먹이 니가 처음이다. 정말 웃겨 죽겠네. 자, 아모르 파티. 자, 마지막 분 인사드리고, 자, 좋은 시간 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다 웃으려고 한 얘기입니다. 갑시다. C 마이너 다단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편의 얘기들에 세상에 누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Yeah. 아모르파 아모르파티. 자, 시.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모든 일 이별의 보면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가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 쪽팔려. 좋은 시간 되시고, 예, 저도 이제 올해 환갑입니다. 올해 환갑. 근데 여러분 웃기려고 이런 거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 조은성 가수님 제가 진짜 존경하는 가수님이고 저하고 공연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애교로 봐주시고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최민희 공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와우, 예.